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사람의 잠재성이라는 거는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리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리라. 사람은 날지 못하는데요, 새보다 더 빠른 비행기를 만들어요. 사람은 물속에 오래 있지 못하는데 물속에 오래 있을 수 있는 잠수함을 만들어내요. 사람은 치타보다 느린데 치타보다 더 빠르게 달리는 스포츠카를 만들어내요. 사람은 곰보다 힘이 약한데 곰보다 더 힘이 센 포크레인 같은 중장비를 만들어내요. 왜냐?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인 겁니다. 엄청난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역사상에 보면은요, 귀가 안 들리는데 세계적인 타악기 연주자가 된 사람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 타악기 연주자, 귀가 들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들리는데 됐다니까요. 가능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두 팔이 없는데 그 몸을 가지고 수영을 해요. 그 몸을 가지고 운전을 해요. 제가 이제 소개하려는 말라 러년이라는 분도 장애를 가진 분입니다. 앞을 못 봐요. 시각장애인이에요. 그런데 세계적인 육상선수가 됩니다. 2003년도에 보스턴에서 마라톤 대회가 열렸어요. 세계 4대 마라톤이죠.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앞을 못 보는데 어떻게 달려요? 100m만 눈을 감고서 걸어보세요. 못 걷습니다. 겁이 나가지고 오금이 저려서요. 못 걸어요. 하물며 누가 안내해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자전거를 탄 사람이 앞에 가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코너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에 물병이 있습니다. 그럼 그 소리를 듣고서 신뢰하고 달리는 거예요. 이 대회에서 자그마치 42.19km를 달렸는데 5위로 들어옵니다. 여자로서는 지난 10년간 최고의 기록을 세운 것이 되고요. 정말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이 9살 때부터 이 시각적인 질병을 앓았더라고요. 그러다가 14살에 완전히 이렇게 앞을 못 보는 지경까지 이르는 거예요. 그러면 앞도 못 보는 내가 뭐 달리기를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할 만한데 그러진 않은 거예요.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상선수가 된 겁니다. 이분이 92년 바르셀로나 패럴림픽 대회에 나가요. 100m 1등, 200m 1등, 400m 1등, 그 다음에 멀리뛰기 1등, 4관왕이 오릅니다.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요. 96년 애틀란타 올림픽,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이 올림픽에 미국의 국가대표 선수로 출전을 합니다. 국가대표 선수는 그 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만 뽑는 거잖아요. 앞을 못 보는 이 말랄레는 이 여성이 국가대표가 된 거예요.
2001년 미국 실내 여자 육상 5000m 경기에서 1위를 해요. 1위. 대단하죠. 난 못해. 네, 그럼 못하는 거예요. 난 틀렸어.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그런데 상황에, 처지에, 한계에 묶이지 않고 도전하고 발을 내디디면은요, 사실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는 잠재성이 사람들에게 있거든요. 특별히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딸답게 상황, 처지, 문제, 장애물, 어려움, 역경 속에 주눅 들거나 굴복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지레 포기하는 사람 되지 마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도전하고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대요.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더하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전한 것들과 없는 것들과 멸시받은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리라. 저도 약점이 있어요. 성격이 내성적이었고 집안이 너무 형편없었고 교통사고로 죽일 때 팔을 잘렸었고 또 머리부터 발끝까지 질병투성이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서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한계를 넘어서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근심도 말고 주저않고 맥풀려 있지도 말고 하나님 바라봅시다. 강하고 담대합시다. 그리고 도전합시다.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기도 제목을 소개하겠습니다. 변성연님, 아멘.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니 눈물이 핑 돌아요. 두려워하지 않고 가정, 나라를 위해 포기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솔직히 남편에게 순종하기가 힘들지만 순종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남편에게 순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참 귀한 결단을 하셨어요. 기도 제목을 내놓으셨고 제가 기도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또 답이 보내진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돼요. 스가랴 4장 6절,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한 번 더 기도해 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의 여종 이렇게 좋은 결단을 하였습니다. 감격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지혜, 노력, 수단, 방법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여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결단하였는데 이 기도의 깊이가 점점 깊어지게 하시고 강력한 기도, 영권 있는 기도 되도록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또 소개할게요. 샤인 신이란 분이 올리셨어요. 긴급 기도 부탁드려요. 친구 딸 은정이가 조현병이 오래됐는데 자꾸 안 좋은 생각이 든다고 해요. CTS 콜링 갓을 진행할 때도 보니까 조현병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감정의 기복이 너무 심한 거죠. 우울함이 밀려들면은 이 감당이 안 되고 주체가 안 되는 거죠. 예, 방법이 사실 하나밖에 없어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성령이 임하면은 성령 열매, 희락의 열매가 맺혀요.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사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고 성령께서 다스리면 마음의 부정적인 것들이 쫓겨날 거거든요. 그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은정자매 조현병으로 고생을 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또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겠습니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놨는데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면 주신다고, 찾으면 찾는다고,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아들이, 자녀가 생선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알 대신에 전갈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아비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으시겠느냐고 누가복음 11장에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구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정적인 감정, 격동하는 심령 안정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강건해지게 하시고 소망과 평안과 기쁨이 샘솟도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서 예수를 선포한다. 심령 속에 평안이 임할지어다. 기쁨이 임할지어다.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또 기도 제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랑소망님, 친정아버지 알츠하이머 병 진행 중입니다. 예수님 영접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을 행하며 거둘날을 기도합니다. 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했을 때 주님이 뭐라 하시느냐? 바요나 시몬아 복이 도다. 이것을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십니다. 예수님 영접해서 구원받는 것은 사람의 능력치의 수단 방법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되는 거예요. 고린도서 12장 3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 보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연로하신 아버지 알츠하이머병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병이 어려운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특별히 예수 믿고 거듭나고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주님, 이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영안이 열려지게 하셔서 자신의 죄인임을 알게 하시고 이 죄를 해결할 유일한 구원자가 예수 버림을 고백하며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주변에 권유해 주신 덕분에 2,000명의 구독자가 넘어갔고 또 그새 이틀 만에 150명이 또 추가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아마 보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더 많은 역사 기적을 여러분들로 보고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고통 속에 있던, 질병에 있던, 아니면 귀신 때문에 고통을 당하던, 인생에 돌파해야 될 장애물이 있던 다 좋아요. 유튜브 댓글로 또는 페이스북으로 또는 이메일로 카톡으로 여러분 기도 제목 보내주시면 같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살아 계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 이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